방글라데시, 중국이나 인도가 아닌 현재 지구상 최악의 오염 위기에 직면해 있습니다. 여기서 숨쉬는 것은 하루에 담배 몇 갑을 피우는 것과 같고 강은 패션 수요에 따라 색깔이 변합니다. 저는 저와 탐험의 내레이터입니다. 이 충격적인 숨겨진 현실을 밝혀봅시다. 다카에서 숨쉬는 것, 이 트위터 하루에 담배 오 갑을 피우는 것. 방글라데시의 수도인 다카의 공기는 너무 오염되어 매일 숨쉬는 것이 담배 사십오 갑을 피우는 것과 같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자료에 따르면 피엠 이 점 오의 연평균 농도는 세제곱미터당 칠십팔 마이크로그램에 달해 세계보건기구 저가 설정한 안전기준의 열다섯 배가 넘습니다. 이러한 극심한 대기 오염은 특히 독성 스모그가 지면에 갇히는 겨울에 더욱 악화됩니다. 이로 인해 천식, 기관지염, 만성폐 질환을 포함한 광범위한 호흡기 문제가 발생합니다. 가난한 사람들, 노인, 어린이가 가장 고통받으며 오염이 심한 계절에는 병원 방문이 급증합니다. 다카의 대기 오염은 세계에서 가장 심각한 수준 중 하나이며 심각한 개입 없이는 감소할 기미가 보이지 않습니다. 오염이 미래를 앗아갑니다. 방글라데시의 오염은 단순한 건강 위기가 아니라 세대적 비극입니다. 오염이 심한 도시 지역에서는 평균 수명이 육, 팔 년 단축되었습니다. 오 세 미만 어린이의 팔십오 퍼센트 이상이 물, 음식, 공기로부터의 납 노출과 관련된 신경학적 손상을 겪고 있습니다. 폐암 발병률은 오백 퍼센트 증가했으며 산업지역에서는 선천적 결함이 네 배 더 흔합니다. 이러한 건강 결과는 균등하게 퍼지지 않고 공장 및 매립지에 더 가까이 사는 가난한 사람들에게 불균형적으로 영향을 미칩니다. 설상가상으로 많은 가족이 적절한 의료 서비스를 받지 못합니다. 이 유해한 환경은 미래 세대에 건강하게 성장하고 배우고 번성할 기회를 앗아가고 있습니다. 매일 색깔이 변하는 강. 방글라데시의 시탈락시아 강은 억제되지 않은 산업 오염에 대한 암울한 경고 역할을 합니다. 매일 이 강물은 인근 섬유 공장에서 배출되는 염료에 따라 월요일에는 빨간색, 화요일에는 파란색으로 색깔이 바뀝니다. 이것은 단순한 시각적 오염이 아닙니다. 강의 화학적 산소 요구량 씨오디 수준은 법적 제한을 수천 배 초과하여 수생생물이 생존할 수 없게 만듭니다. 강은 효과적으로 환경과 공중보건 모두에 위협을 가하는 화학 채널로 변모했습니다. 지역 어부들은 생계를 잃었고 생물 다양성은 사라졌으며 하류 지역 사회는 피부 감염 및 위장 질환으로 고통받고 있습니다.
부리강가, 생명에서 액체 죽음으로. 한때 삶과 번영의 상징이었던 부리강가 강은 이제 유독성 하수도로 변했습니다. 오천 개 이상의 공장에서 중금속, 염료, 유독 화학물질이 포함된 처리되지 않은 폐수를 강으로 직접 방류합니다. 피에이치 수치는 일반 가정용 암모니아보다 알칼리성인 십삼까지 치솟았고 산소 수준은 거의 영에 가깝습니다. 한때 식수, 어업, 운송의 원천이었던 강은 이제 생물학적으로 죽었습니다. 강둑 근처에 사는 주민들은 잦은 피부병, 감염, 위장 문제를 보고합니다. 어부들은 생계를 잃었고 인근 생태계는 붕괴했습니다. 벽돌 가마, 유독 가스 공장. 다카 주변에는 천천 개 이상의 벽돌 가마가 있으며 이곳에서는 저급 석탄, 고무 타이어, 플라스틱 폐기물을 태워 급속한 도시 확장을 위한 건축 자재를 생산합니다. 이 가마에서는 짙고 유독한 연기를 내뿜어 대기 오염을 심각하게 유발하며 특히 겨울에는 연기가 대기 중에 갇히게 됩니다. 벽돌 가마는 다카 피엠 이 점 오 공기 입자의 최대 사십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스탠포드 연구에 따르면 벽돌을 굽는 과정에서 배열 방식을 바꾸는 것만으로도 배출량을 이십 퍼센트 줄이고 연료 소비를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많은 가마 운영자는 비용 절감 압력으로 인해 증거를 무시합니다. 이러한 방치는 이윤이 건강보다 우선시되는 환경 기준 시행의 광범위한 실패를 보여줍니다. 오염된 토양, 침묵의 독. 방글라데시의 많은 산업지역, 특히 사바르, 가지푸르, 치타공의 토양은 위험하게 오염되어 있습니다. 공장에서는 종종 처리되지 않은 폐기물을 땅에 직접 버려 납, 크롬, 수은, 비소와 같은 유해 금속이 안전 한도를 육십, 이십 배 초과하는 수준으로 토양에 축적됩니다. 이 오염은 식량 작물, 특히 인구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주식으로 섭취하는 쌀에 스며듭니다. 비소는 쌀 아래 축적되어 조용히 먹이 사슬에 들어가 암, 발달 장애, 장기 손상을 포함한 심각한 건강 위험을 초래합니다. 더욱 놀랍니 놀라운 것은 오염에 대한 책임이 가장 적은 최빈곤 농가가 가장 큰 영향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지하수, 방글라데시의 숨겨진 살인자. 방글라데시의 강은 눈에 띄게 오염되었지만 지하수 오염은 더욱 조용하지만 똑같이 치명적인 위협입니다. 이천오백만 명 이상이 식수를 통해 비수에 노출되어 기록된 역사상 가장 큰 대량 중독 사건이 되었습니다. 다카와 주변 지역의 지하수에는 비소, 망간, 구리, 철이 높은 수준으로 함유되어 있으며 이는 종종 맨눈으로 보이지 않고 맛도 없습니다. 장기간 섭취하면 피부 병변, 심혈관 질환, 신경 손상 및 다양한 형태의 암을 유발합니다. 놀랍게도 많은 농촌 지역 사회는 이러한 독성 대수층에 직접 연결되는 관정에 전적으로 의존합니다. 정기적인 검사와 여과가 없으면 수백만 명이 매일 유독한 물을 섭취합니다. 치타공의 치명적인 선박 해체 산업. 방글라데시는 전 세계 퇴역 선박의 거의 육십 퍼센트를 처리하며 치타공 항구는 이러한 위험한 관행의 진원지입니다. 선박은 적절한 안전조치나 환경감독 없이 해안에서 직접 해체됩니다. 각 선박에는 오십 백 톤의 석면, 납, 카드뮴과 같은 중금속, 심지어 방사성 물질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미성년자이거나 저임금을 받는 많은 노동자들이 마스크나 장갑 없이 가스토치를 사용하여 매일 검고 유독한 연기를 흡입합니다. 오염물질은 바다로 유출되어 해양 생물을 죽이고 지역 어촌 공동체를 중독시킵니다. 보고서에 따르면 노동자와 주민들 사이에서 암 발병률과 호흡기 질환이 증가했습니다. 번성하는 산업 부문이 되어야 할 것이 지구상에서 가장 위험한 직업 중 하나가 되었습니다. 가죽 산업, 물속의 크롬. 방글라데시의 가죽 산업, 특히 하자리바그와 사바르 주변은 가장 오염이 심한 부문 중 하나로 남아 있습니다. 매일 이십이천 마리 이상의 동물 가죽이 유가, 크롬과 같은 화학 물질을 사용하여 가공됩니다. 유가 크롬은 폐 및 신장암을 유발하는 것으로 알려진 발암 물질입니다. 이러한 화학 물질은 종종 적절한 처리 없이 부리강가와 같은 인근 강에 직접 버려집니다. 이러한 무두질 공장 근처에 거주하는 주민의 기대 수명은 전국 평균보다 최대 이십 년 짧습니다. 아이들은 유해한 연기에 노출되어 심각한 건강 문제를 일으키는 이러한 유독한 환경에서 자주 고용됩니다. 이전 노력에도 불구하고 많은 무두질 공장이 처벌 없이 환경 규정을 계속 위반하고 있습니다.
수도의 폐기물 관리 부실. 세계에서 가장 빠르게 성장하는 도시 중 하나인 다카는 매일 수천 톤의 고체 폐기물을 생산하지만 약 사십 퍼센트만이 적절하게 수거되고 처리됩니다. 나머지는 노천 공간, 강에 버려지거나 거리에서 태워져 유독 가스와 유해, 화학물질을 공기 중으로 방출합니다. 현재 높이 삼십오 밀리미터로 솟아오른 마투아일 매립지는 메탄 축적으로 인해 자주 화재가 발생하여 인근 지역을 연기와 다이옥신과 같은 유해가스로 뒤덮습니다. 이러한 오염물질은 최대 이십 킬로미터까지 이동하여 수백만 명의 주민에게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많은 어린이를 포함한 비공식 폐기물 수거인은 보호 장비 없이 쓰레기를 분류하여 심각한 건강 위험에 노출됩니다. 플라스틱 위기와 재활용 실패. 방글라데시는 이천이십오 년까지 플라스틱 폐기물의 오십 퍼센트를 재활용하는 것을 목표로 했지만 현실은 훨씬 뒤처져 있습니다. 이 나라는 막대한 양의 플라스틱, 특히 섬유 및 포장 산업에서 플라스틱을 생산하지만 대부분을 분류, 처리 및 재사용할 인프라가 부족합니다. 결과적으로 플라스틱은 매립지, 강, 심지어 농경지까지 흘러들어가 미세 플라스틱으로 분해되어 먹이사슬에 진입합니다. 이러한 미세 플라스틱은 독성 첨가제와 중금속을 운반하여 인간의 건강과 환경 모두에 해를 끼칩니다. 이천이십오 년 보고서에서는 사람에게 해로운 칠백오십 개의 플라스틱 화합물과 생태계를 손상시키는 사십 개를 확인했습니다. 몇 가지 유망한 계획에도 불구하고 낮은 인식, 미흡한 정책 집행, 부족한 산업 협력이 노력을 계속 저해하고 있습니다. 가난한 사람들이 짊어지는 짐. 방글라데시의 환경 위기는 국가의 가장 가난한 시민들에게 불균형적으로 영향을 미칩니다. 이들은 오염에 가장 적게 기여하지만 그 결과로 가장 많은 고통을 받습니다. 그들은 임대료가 저렴하지만 위험이 높은 오염 공장, 폐기물 매립지 및 오염된 강과 가장 가까운 곳에 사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러한 지역 사회는 깨끗한 물, 적절한 의료 서비스 및 법적 보호에 대한 접근이 제한적입니다. 아이들은 유독한 진흙탕에서 놀고 가족들은 유독한 공기를 마시며 정책 결정에서 그들의 목소리는 거의 들리지 않습니다. 한편 글로벌 패션 브랜드와 산업 거대 기업은 저렴한 노동력과 이러한 착취를 허용하는 허술한 규제로 이익을 얻습니다. 이러한 환경 불의는 방글라데시만의 문제가 아니라 전 세계적인 문제입니다. 과잉 개발에 익사하는 국가.
방글라데시는 지구상에서 가장 인구 밀도가 높은 국가 중 하나이며 백사십칠천 제곱킬로미터에 일억 칠천만 명 이상이 살고 있습니다. 천구백칠십일 년 독립 이후 이 나라는 종종 환경을 희생하면서 산업화를 향해 달려갔습니다. 수천 개의 공장이 생겨났는데 그중 상당수는 오염 통제 또는 적절한 폐기물 처리 시스템이 없었습니다. 이러한 과잉 개발은 토지, 물, 공기에 막대한 압력을 가하여 광범위한 환경 파괴를 일으켰습니다. 도시 중심지는 빠르게 확장되고 있는 반면 농촌 생태계는 붕괴되고 있습니다. 도로는 혼잡하고 강은 죽어가고 있으며 농경지는 줄어들고 있습니다. 견제와 균형이 거의 없는 경제 성장은 양날의 검이 되었습니다. 위험에 처한 맹그로브 숲. 세계에서 가장 큰 맹그로브 숲이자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인 순다르반스는 오염, 담수 흐름 감소, 기후 변화와의 무게로 인해 서서히 사라지고 있습니다. 방글라데시 남쪽 가장자리에 위치한 이 섬세한 생태계는 사이클론, 홍수 및 해수면 상승에 대한 중요한 장벽 역할을 합니다. 그러나 상류 강의 오염 물질, 산업 유출 및 염수 침입은 나무를 죽이고 생물 다양성을 감소시키고 있습니다. 멸종 위기에 처한 벵골 호랑이를 포함한 숲의 독특한 동식물이 직접적인 위협을 받고 있습니다. 어업과 꿀 수집을 위해 순다르반스에 의존하는 지역 사회는 수입과 보호를 모두 잃고 있습니다. 기후 변화가 치명적으로 변하다. 방글라데시는 지구 온난화 위기의 최전선에 있습니다. 해수면 상승, 더욱 강력해진 폭풍, 예측 불가능한 몬순 장마는 이미 방글라데시의 지형을 바꾸고 수백만 명을 위협하기 시작했습니다. 해안 지역은 바다에 잠식되어 사람들을 내륙으로 밀어내고 농경지를 염수로 침수시켜 농작물 재배가 불가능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사이클론 암판과 시드르와 같은 폭풍은 수십억 달러의 피해를 초래하고 수십만 명을 이주시켰습니다. 이러한 기후 충격은 가장 취약한 계층인 가난한 농부, 어부, 회복할 자원이 거의 없는 농촌 가정을 가장 먼저 강타하고 있습니다. 기반 시설은 압력으로 무너지고 있으며 긴급 대응 시스템은 감당할 수 없을 정도입니다. 기후, 이주로 도시 과부하.
기후 재난으로 인해 수백만 명이 해안 지역을 떠나면서 방글라데시의 도시, 특히 다카와 치타공은 과부하 상태에 있습니다. 이 내부 이주민들은 안전과 기회를 추구하지만 종종 깨끗한 물, 위생시설, 의료시설이 부족한 과밀한 빈민가에서 생활하게 됩니다. 제한된 주택으로 인해 사람들은 오염된 강, 쓰레기 매립지, 산업지대 근처에 임시 대피소를 짓습니다. 이러한 급속하고 계획되지 않은 도시화는 환경 파괴를 가속화하고 이미 취약한 기반시설에 부담을 줍니다. 공공서비스는 따라갈 수 없고 실업률은 상승합니다. 지역 주민과 기후 이주민 간의 긴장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해수면 상승과 사라지는 농경지로 인해 발생한 이주 위기는 도시 오염을 만성적인 문제에서 시급한 인도주의적 비상사태로 전환시키고 있습니다. 글로벌 사례에서 배우기. 방글라데시는 규모와 경제 규모가 훨씬 작음에도 불구하고 현재 인도와 중국보다 오염 밀도가 더 높습니다. 그러나 이들 이웃 강대국은 교훈을 제공합니다. 한때 가장 오염된 도시 중 하나였던 베이징은 엄격한 환경 규제, 청정 에너지 정책 및 시행 메커니즘을 통해 대기질을 크게 개선했습니다. 인도의 갠지스 강 액션 계획은 불완전하지만 강 복원과 대중의 압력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방글라데시는 경제 성장과 지속 가능성의 균형을 맞추는 솔루션을 적용하여 양쪽 모두로부터 배울 수 있습니다. 보다 깨끗한 생산에 투자하고 환경법을 시행하고 국제기관과 협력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방글라데시에서 조달하는 글로벌 브랜드는 공급망으로 인해 발생하는 환경 피해에 대한 책임을 져야 합니다. 정부 조치 진행 중. 방글라데시 정부는 환경 회복을 위한 조치를 시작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에는 대기질 개선, 폐기물 관리, 청정 에너지 장려를 목표로 하는 육억 사천만 달러 규모의 프로젝트를 위해 세계은행과 협력했습니다. 생산자 책임 확대, 이피알와 같은 새로운 정책은 제조업체가 플라스틱 폐기물을 책임감 있게 처리하도록 요구합니다. 폐수 처리장을 감시하기 위해 카메라가 설치되고 있으며 인식 제고 프로그램이 확대되고 있습니다. 식품 및 물의 납오염을 줄이기 위한 노력도 진행 중입니다. 삼림 복원 및 강둑 복원 프로젝트가 시작되었지만 규모는 여전히 제한적입니다. 현재의 과제는 정책뿐만 아니라 일관된 집행과 자금 조달에 관한 것입니다.
국제적 지원 증가. 글로벌 기관들이 방글라데시의 환경투쟁을 지원하기 위해 나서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에 세계은행은 녹색 인프라 및 에너지 전환을 위해 팔억 오천만 달러 규모의 자금 지원 패키지를 승인했습니다. 유럽연합은 로힝야족 난민 지원 노력을 포함하여 인도주의적 및 환경 구호를 위해 삼십만 유로를 기부했습니다. 유니세프와 아이오엠은 건강, 물, 기후, 회복력에 초점을 맞춘 구억 삼천사백만 달러 규모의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캐나다는 장기 적응 프로젝트를 위해 이억 칠천백만 캐나다 달러를 약속했습니다. 이러한 국제적 파트너십은 매우 중요하지만 공동 책임도 강조합니다. 방글라데시의 오염 위기는 지역 관행뿐만 아니라 저렴한 제품에 대한 글로벌 수요에 의해 발생합니다. 방글라데시 세계적인 경종. 추세가 억제되지 않고 계속된다면 과학자들은 이천육십 년까지 방글라데시의 십칠 퍼센트가 수몰될 수 있다고 예측합니다. 기후변화, 오염, 인구 과잉이 완벽한 폭풍으로 수렴되고 있습니다. 방글라데시는 지속 불가능한 개발의 결과에 대한 생생한 사례 연구가 되었습니다. 강은 오염되고 토양은 독성이 있으며 도시는 질식하고 있으며 특히 가난한 사람들은 대가를 치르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세계에 대한 경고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자연을 희생하면서 이익을 계속 추구한다면 이러한 미래가 다른 나라들을 기다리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지속 가능성을 선택하고 기업의 책임을 요구하고 환경 정의를 지원하는 것은 더 이상 선택사항이 아니라 필수 사항입니다. 이러한 수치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어떤 사실이 가장 충격적이었나요? 댓글로 생각을 공유하고 대화를 시작해보세요. 이 숨겨진 위기의 이면에 있는 진실을 더 많은 사람들이 볼 수 있도록 좋아요와 구독을 잊지 마세요.